안녕하십니까, 전원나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 매물이고요. 토지가 위치한 곳은 홍천군 북방면 노일리라는 곳입니다. 제가 지금 토지 현장에 도착을 해서 앞쪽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요. 오늘 토지 매물 바로 앞에 이 홍천강이 멋지게 흘러가는 곳입니다. 토지 매물은 2차선 도로 바로 옆에 붙어 있고요. 도로보다는 약 한 20m 정도는 높이 자리를 하고 있는 듯 합니다. 자, 토지 입구에서 뒤쪽 토지면을 지금 비춰봐 드리고 있습니다. 위로 갈수록 계단 형태로 돼서 한 5단 정도 지금 단이 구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오늘 토지 같은 경우에는 전원주택 혹은 별장을 한 4채 정도, 많으면 4채 정도 지을 수 있는 부지인 듯 합니다. 아니면은 뭐 아시는 분들끼리 동호인 주택처럼 어울려서 집을 몇 채 짓는 것도 좋을 듯 하고요. 무엇보다 2차선 도로와 가깝고, 그리고 바로 앞에 홍천강이 있는 부분, 아주 지금 강바람도 바로 그냥 시원하게 얼굴을 감싸고 있습니다. 매물지의 뒤쪽으로는 산이 자리하고 있고요. 주변에 위쪽에 더 뭐 개발할 수 있는 부지는 없을 듯 합니다. 오늘 토지가 이쪽에서는 유일하게 주택을 지을 수 있는, 아니면 건축물을 지을 수 있는 유일한 부지일 듯 합니다. 자, 오늘 매물지는 오전부터 오후 해가 질 때까지 계속해서 해가 비칠 듯 합니다. 이쪽 방향이 지금 서쪽 방향인데요. 동쪽부터 서쪽까지 다 열려 있다 보니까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해가 아주 잘 들 듯 합니다. 현재 위치에서 남춘천 IC까지는 차량으로 한 15분 정도 잡으시면 될 듯 하고요. 서울 경기권에서 접근하시기에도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 토지 매물 홍천강을 바로 바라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추가적으로 뭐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부동산 연락처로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홍천에 나와 있는 토지 매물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전원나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